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고국을 잠시 방문 중인데요. 부산에 잠시 내려와 있습니다. 부산의 지하철도 모든 교통 시스템이 카드를 사면은 서울에 있는 카드를 부산에서도 지하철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후에 자갈치 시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역 1호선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드디어 자갈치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자갈치 시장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좋은 시간 같습니다. 예, 자갈치 신동아시장에 왔습니다. 예, 자갈치 시장.
같은 거야. 작게 보이지.
<laughs>
우리 아빠 왔으면 좋았을 거야. 엄청 좋아했을 거지?
예. 와, 자갈치 시장. 예, 자갈치 시장 여러분 생생하게 보여드립니다.
여기 올라가서 먹나 보다.
예, 자갈치 시장 조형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요. 예, 자갈치 시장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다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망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자갈치 시장 전망대라 해서 한번 올라와 봤는데 특별한, 아, 여기 보이네요. 예, 이곳에서 와, 멋있습니다. 부산이 한번 눈에 들어오네. 이야, 멋있습니다. 부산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전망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쪽에 보면 오래된 영도 다리 대교 보이고 지금 배가 한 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갈치 시장 전망대에서 바라본 부산 앞바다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배 한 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마침 배 한 대가 지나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자갈치 시장에서 바라본 부산 바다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앞에 I love 자갈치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아까 우리 봤던 자갈치 시장 많은 배들을 볼 수 있는데요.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예, 1층에서 바라본 자갈치 시장에서 바라본 부산 앞바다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이거 해삼, 예.
해삼, 해삼. 해삼. 요거 홍삼, 아까 홍삼 할까요, 언니? 홍삼.
뭐가 다른데요? 난 이거는 먹어봤고 이건 안 먹어봤어.
요건 약삼이에요, 약삼. 요거 드셔도 됩니다, 언니.
네, 이건
해삼으로.
예, 자갈치 시장 전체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엄청 큰 대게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너무 많이 사서 그래?
자갈치 시장. 예, 여기 있는 고기를 저는 회로 오더했습니다. 예, 회를 먹으러 왔는데 미리 이렇게 예약한 음식들 잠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렸던 도다리 회, 도다리 한 마리 하고 산낙지, 또 여러가지 해산물 함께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생각보다는 가격이 엄청 쌉니다. 여러분 보시면서 얼마인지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